DJI 오즈모 포켓 3 액션캠 PP101은 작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컴팩트한 사이즈로 주머니에 쏙 들어가며 가방에 넣어도 부담이 없습니다. 발열에 강하고 짐벌이 장착되어 있어 안정적인 영상 촬영이 가능합니다. 4K 화질로 선명한 영상을 기록할 수 있으며 스마트폰과 연동해 데이터를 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구매자들은 여행 중에도 흔들림 없는 부드러운 영상을 찍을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다고 평가합니다. 여행과 기록을 좋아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DJI 오즈모 포켓 3 크리에이터 콤보 액션캠 PP101은 브이로그를 위한 최적의 카메라입니다. 1인치 센서로 낮과 밤 모두 선명한 4K 120fps 영상을 촬영할 수 있으며 2인치 OLED 디스플레이로 모니터링이 쉬워졌습니다. 무게는 116g으로 가볍고 3축 짐벌 덕분에 안정적인 촬영이 가능합니다. 16분 충전으로 80%까지 충전되어 야외 촬영에도 적합합니다. 구매 후기도 긍정적이며 선물로도 만족도가 높습니다. 이 제품으로 유튜버의 꿈을 실현해보세요. 써니라이프 Dji 오즈모 포켓 3 프론트 셀피 마운트는 액션캠 사용자에게 필수적인 액세서리입니다. 이 제품은 셀피 촬영을 더욱 편리하게 해주며 짐벌 카메라와 완벽하게 호환됩니다. 간편한 설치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고 안정적인 마운트로 흔들림 없는 촬영이 가능합니다. 여행이나 일상에서 특별한 순간을 더욱 생생하게 기록하고 싶다면 이 셀피 마운트를 추천합니다. DJI 오즈모 액션 5 프로 어드벤처 콤보 액션캠은 여행과 일상에서 생동감 있는 순간을 포착하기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듀얼 OLED 고휘도 터치스크린과 3가지 하드코어 모드로 어떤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촬영이 가능하며 4시간의 배터리 수명으로 장시간 촬영이 가능합니다. 또한 블루투스 연결로 초고품질의 녹음을 지원하여 원음 수준의 음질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뛰어난 화질과 휴대성을 칭찬하며 로켓 배송으로 빠르게 받아볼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지금 바로 액션 5 프로로 특별한 순간을 기록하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